그림과 같이 길이가 8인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있다. 원 위의 두 점 CD에 대하여 선분 AB와 CD 교차를 P를 할 때 PC는 3, PD는 4. AP의 길이를 구하여라. 자, AP의 길이를 X로 하면 됐죠. 그럼 여기는 8-x. 자, 그럼 뻔하죠? X 곱하기, 그죠? 8-x는 그 다음에 3 곱하기 4잖아요. 3 곱하기 4 하면 되잖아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8x, 8x는 12. 우변을 넘겼다 치면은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2는 0. 그럼 6, 2, 12, x 마이너스 2, x 마이너스 6은 0. 자, x는 2 또는 6이 되는데 AP의 길이가 더 길죠, 그죠? 그래서 6으로 하는 게 맞겠죠, 그죠? AP의 길이는 그래서 6이 됩니다.